그러니까 곰이 곰이야. 영리해.
예, 예, 예.
나를 쳐다보면서 싹 다른 데로 이렇게 보면서 다른 데를 이렇게 액션을 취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너랑 나랑 참 미련한 놈이 만났는데 너는 과연 미련하지가 않아. 내가 그렇게 썼어. 글을 사람들한테 카톡에 보내면서, 응?
아, 네.
에, 나는 미련하지만 곰은 미련하지가 않았어. 왜? 나를 알아봤잖아.
음,
영적인, 영적인 거를 나를 알아봤기 때문에 건드리질 않은 거야. 응?
음,
아까 와가지고 툭 치고 가지. 한번 귀를 이렇게, 이렇게 딱 해보는 거야.
음, 음, 음. 예, 예, 예. 왜 안 피하셨어요?
아! 나에게 이런 찬스가 언제 와?
예, 예.
근데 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찍으면서 늦었다. 거기서 끝났어요.
음.
그러니까 피하면은 안 돼.
이미, 이미 가까이 왔기 때문에.
쫓아와. 그렇지.
네.
그래서 그게 내가 한 게 아니야.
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고 이런 거를 다 주관하셨기 때문에 이 사진이 내가 찍고 내가 한 게 아니야.
예. 음,
그런데 이걸 찍고 나서 나중에 성경책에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집어넣고 이렇게 하듯이 걔는 몰라서 한 거야.
음, 네.
독사인지 아닌지.
네.
그러나 나는 야생동물인지도 알고 새끼가 있기 때문에 싸나운 것도 안단 말이야.
네. 예.
그런데 무서움도 없이 그렇게 사진을 찍는다는 거는
음,
내 자신도 놀라는 거야.
네. 예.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찍고 나서 딱 이건 하나님께서 돌봄이 아니면은 이런 사건이 없다는 얘기지.
네. 음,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예.
이런 축복이 어디 있어?
네.
이런 축복 없어. 축복이라고 돈다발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축복이 아니야. <laughs> 이런 게 축복이야. 그리고 이런 걸 보면서도 사람들한테 희망을 줄 수가 있잖아.
아,
야! 어렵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응?
음, 음,
하나님께서 도와주면 안 되는 게 없어.
네.
솔직한 얘기지만.
네네.
뭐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뭐 암에서 다 죽어가지고 죽는다고 사형 선고 받고 산에 가서 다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음, 네.
응? 얘기가 안 나와서 그렇지.
네.
그래. 그래서 나는 지금 유명하게 되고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 뉴스가 지금 불나고 화재 있고 홍수가 져가지고 땅이 꺼져간다는 그런 뉴스 속에서도 신선한 뉴스를 한번 이렇게 이렇게 맛보시라고 한번 우리 홍 기자님을 찾은 거지.
음.